현재 어, 개인들 콜 매도 포지션, 콜 매도 포지션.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매, 매매하면 된다? 개인들이 콜 매도 포지션이면 우리는 어떻게 매매하면 된다? 콜 매도면 콜 매수하면 되잖아. 맞다, 일 번. 개인들이 콜을 매도하면 우리는 콜을 매수하면 된다. 맞다, 일 번. 개인이 콜을 매수해야 우리가 풋을 매수하는 거지. 개인이 콜을 매도하고 있는데 우리가 풋을 매수하는가? 맞다, 틀리다. 개인이 콜을 매도하면 우리는 콜을 매수하고, 콜을 매수한다는 말은 결과적으로 선물을 매도야 매수야. 그러니까 지금 선물을 지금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거야. 이해간다, 일 번. 현재 선물 외국인들 매수하고 있는가 매도하고 있는가? 현재 외국인들 선물 매수야 매도야?
보이는 건 잘 보인다.
외국인들은 지금 선물 급락하는 걸 좋아해? 급등하는 걸 좋아해?
이렇게 해야지 보이는데 보이기는 잘 보이잖아요.
외국인들은 현재 급등, 선물 급등하는 걸 좋아해? 급락하는 걸 좋아해? 어제 분명히 얘기, 방장 리드 해, 말씀했다 일 번. 말씀 안 했다 이 번.
거기를 들고 반드시 옆으로 가세요.
어제 분명히 얘기했다 일 번, 얘기 안 했다 이 번.
어중중해요.
그래서 지금 시장의 환경에 따라서 급락의 일시적인 급락은 있을 수 있지만 외국인들은 급락을 원하지가 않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선물을 어떻게 한다? 선물을 어떻게 한다?
뭐 좋아요?
선물을 횡보시키면서 잽잽만 날리고 있다. 이해간다. 일 번. 현재 외국인들은 급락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잽잽만 날리면서 주식, 주, 선물을 횡보시키는 과정을 갖고 있는 것이다. 이해된다. 일 번. 그러면 이제 오후에는 어떻게 되겠어? 오후장에는? 오후장에는 지금 여기 갭하락하는 모습 보인가? 갭하락 보인다. 일 번. 갭하락 부분 보인다. 일 번. 그러면 갭하락 부분은 어떻게 돼? 갭은 어떻게 된다? 갭은 어떻게 된다?
어머니 해산물 얼마 좀 갖고 오셨을까요?
싼 눈만 맞으면 되지. 안경만 맞으면 되지. 굵은 사람이 몰라.
따뜻한 거, 따뜻한 거는 태가 만 원짜리가 있어요. 태가 만 원짜리.
갭은 어떻게 된다?
갖고 이제 알까지 캐갖고 육만 원.
갭은 메꾸어지는 거야.
육만 원.
갭은 메꾸어져야 된다.
그리고 이제 조금 태가 좋은 것은, 응, 태가 조금 태가 조- 좋은 것은
자, 너희들이 집을 짓고 바닥 공사를 하는 거야. 일 층에서 바닥 공사를 했는데 구멍이 나 있어.
이런 걸로 하면은 십만 원에 해줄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층을 짓다가도 내려와서 확인해야 돼?
색상 없는 걸로.
아니면은 그대로 이 층 짓고 삼 층 계속 지어야 돼?
색상 없는 거.
이런 거 하면은 십만 원에 해줄 수 있어요.
일 층에가 구멍이 나 있어. 일 층에가.
눈 알이 눈이 아직인데.
그러면 이 층, 삼 층 계속 지어야 돼?
그러니까 눈알 좋은 걸로, 눈알 좋은 걸로 해갖고 다 하면 십이만 원 나와.
확인하러 내려와야 돼? 자, 반드시 일 층의 구멍을 확인하러 메꾸러 내려가야 된다. 알겠다. 일 번.